세왕 이야기라는 어, 주, 어, 책을 읽어볼 텐데요. 어, 진 에드워드라는 저자가 지은 책이에요. 그러면 음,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목동 다윗, 기름 부음을 받다. 어느 집이든 막내 아들에게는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철이 없으며 별로 아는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대개 막내에게는 그다지 기대를 걸지도 않습니다. 따라서 그 집의 어느 아이보다도 지도자의 자질을 갖지 못하게 마련입니다. 집안에서 지도력을 발휘해 볼 기회가 없기 때문에 이끌리지 못하고 그저 따를 뿐입니다. 이것은 오늘날에도 그렇고 또한 삼천 년 전 베들레헴이라는 작은 마을 여덟 명의 아들을 둔 가족에게도 그러하였습니다. 이 세 아들 중 위로부터 일곱은 아버지의 농장 근처에서 일하였습니다. 그러나 막내 아들은 그들의 얼마 안 되는 양떼를 치기 위해 산으로 보내지곤 하였습니다. 들로 나갈 때면 이 막내 아들은 두 가지 물건을 항상 지니고 다녔습니다. 돌판매 하나와 기타같이 보이는 조그만 악기였습니다. 비옥한 산등성이의 한적한 들판에서는 양들이 며칠씩 쉬고 풀을 뜯기 때문에 양치기에게는 얼마든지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날이 감에 따라 이 젊은이는 아주 외로워집니다. 그의 내면에 항상 맴돌고 있는 고독감이 점점 커져갔습니다. 종종 울기도 하고 오랫동안 하프를 타보기도 하였습니다. 좋은 목청으로 자주 노래도 불렀습니다. 그러나 이런 일들이 더 이상 위로가 되지 않을 때에는 화라도 난 듯 돌멩이를 쌓아놓고 멀리 있는 나무를 향해 하나씩 던지곤 하였습니다. 돌무더기 하나가 다 없어지면 상처가 난 나무로 가서 돌멩이를 다시 모아 좀 더 먼 곳에 있는 또 다른 나무를 정합니다. 그는 이러한 외로운 전투를 계속하였습니다. 뛰어난 돌판매꾼이자 가수이기도 한 이 목동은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였습니다. 모든 양들이 잠든 밤이면 그는 꺼져가는 불을 보며 하프를 가지고 자신만의 독주회를 시작합니다. 선조들의 믿음을 노래하는 옛 찬송들을 부릅니다.
노래를 하며 흐느끼고 또 흐느끼면서 온 마음을 다해 찬양을 하기 시작합니다. 먼 곳의 산들이 그의 찬양과 울음소리를 더욱 높은 산으로 건네주며 그곳에서 하나님의 귀에 들릴 때까지 찬양을 계속되었습니다. 찬양하지도 울지도 않을 때에는 양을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보살펴 줍니다. 양떼 때문에 바쁘지 않을 때에는 친구와도 같은 돌판매를 휘둘리면서 돌멩이 하나하나가 정확하게 어디로 가는지를 알 때까지 던졌습니다. 어느 날 심장이 터지도록 하나님과 천사들과 지나가는 구름에게 노래를 부르고 있을 때에 정말 살아있는 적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큰 곰이었습니다. 그는 돌진하였습니다. 그 둘은 하나의 동일한 작은 목표물을 향해 맹렬하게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그 목표물은 비옥한 초록색 들판에서 풀을 뜯고 있는 한 마리의 양이었습니다. 이 젊은이와 곰은 중간쯤에서 멈추어 선 채 서로를 주시하며 빙빙 돌기 시작했습니다. 본능적으로 돌멩이를 찾아 주머니를 뒤지던 이 젊은이는 뭔가 새롭게 느껴지는 것이 있었습니다. 이상한데 하나도 겁나지가 않아. 마침내 힘이 세고 다리에 털이 많은 고동색 물체가 미친 듯이 번개와도 같이 거품을 품어내며 그를 향해 달려오기 시작했습니다. 패기 넘치는 젊음의 힘으로 그가 가죽에 돌멩이를 대자 시냇물에서 곱게 닮은 조약돌이 그 달려오는 물체를 향해 소리를 내며 공중으로 날아갔습니다. 잠시 후 이제는 어리지 않은 그 젊은이가 작은 암양을 들어 안으며 말했습니다. 나는 너의 목자이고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구나. 그래서 그는 밤이 깊도록 그날의 모험을 노래로 엮었습니다. 그리고 귀가 있는 모든 천사들이 그 곡조와 가사를 다 기억할 때까지 하늘을 향해 부르고 또 불렀습니다. 그러자 그 천사들은 이 놀라운 노래를 맡아 간수하며 모든 세대에 올 마음이 상한 자들에게 치료하는 향유로 이 노래를 전해주었습니다. 멀리서부터 그를 향해 달려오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점점 다가오자 그의 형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빨리 뛰어가! 형이 외쳤습니다. 있는 힘을 다해서 뛰어! 양떼는 내가 봐줄게. 왜요? 어떤 나이 드신 현인이 오셨어. 이새의 여덟 아들을 만나려고 오셨는데 너를 제외하고는 다 보셨어. 하지만 왜요? 뛰어가! 다윗은 뛰었습니다. 집에 도착한 그는 숨을 돌리기 위해 한참을 서 있어야 했습니다. 그가 집으로 돌아왔을 때는 햇빛에 그을린 뺨 위로 땀방울이 비오듯 흘러내렸고 가쁜 숨으로 인해 상기된 얼굴은 그의 붉은 곱슬머리와 잘 어울렸습니다. 그는 시야에 들여오는 모든 것을 주의 깊게 관찰하였습니다. 이새의 막내 아들이 서 있는 모습은 크고 건장하였습니다. 그러나 호기심에 가득 찬 노인의 눈에는 그 방 안에 다른 어떤 사람이 보는 것보다 더 크고 건장하게 보였습니다. 가족들은 그를 늘 가까이에서 대하였으므로 그가 성인이 된 것을 몰랐습니다. 그러나 노인은 보았습니다. 한 사람의 건장한 성년이 서 있는 것을, 그리고 그 이상의 것을 보았습니다. 이 노인만은 하나님이 아신 어떤 것을 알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주 특별한 사람을 찾아 온 나라를 집집마다 탐색하였었습니다. 그 결과 가죽같이 든든한 목청을 가진 이 시인을 발견하신 것입니다. 그는 신성한 이스라엘 땅 위에 어떤 사람보다도 더욱 순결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무릎을 꿇으라. 회색의 긴 수염을 가진 노인이 말하였습니다. 그런 자세를 해본 적이 없었으나 제법 왕 같은 당당함으로 무릎을 꿇자 자기의 머리 위로 기름이 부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의 마음 한구석에서 어릴 적에 배운 것이 떠올랐습니다. 이것은 왕을 임명할 때 하는 것이다. 그렇다면 사무엘 선지가 내게 하는 것은 무엇이라고? 그 히브리 말은 오래 할래야 할 수 없는 말이었습니다. 어린아이도 알 수 있는 것이었으니까요. 볼지어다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를. 그날은 그 젊은이에게는 굉장한 날이었습니다. 당신이라도 그렇게 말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그런 엄청난 사건이 이 젊은이를 바로 왕위로 인도한 것이 아니라 십 년간의 지옥 같은 고통과 괴로움의 날들로 이끌었다면 얼마나 기이하게 여기겠습니까?
그날은 당, 다윗이 왕의 서열이 아니라 바로 깨어짐의 학교에 입학한 날이 된 것입니다. 사무엘은 집으로 돌아갔고 이새의 여러 아들들은 전쟁터로 나갔습니다. 그러나 전쟁에 나가기에는 아직 어린 막내는 아버지의 집에서 승격하게 되었습니다. 양치기에서 부엌 심부름꾼으로. 그의 새 업무는 전방에 있는 형들에게 음식을 가져다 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규칙적으로 그 일을 했습니다. 어느 날 그렇게 전방에 가게 되었을 때 그는 양들을 지킬 때와 똑같은 방법으로 곰을 또 한 마리 죽였습니다. 그러나 이 곰은 구척의 사람이었습니다. 이 특별한 공적으로 젊은 다윗은 무사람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마침내 다윗은 한 미친 왕의 성 안에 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왕만큼이나 온전치 못한 생활들 속에서 다윗은 그에게 꼭 필요한 많은 것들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어, ASMR 실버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세왕이야기 어, 제일 막을 읽어드렸어요. 어떠셨나요? 음, 저도 어, 크리스찬이 된 지는 엄청 오래되었는데 어, 이야기, 이 다윗 이야기를 이렇게 재미나게 이야기로 어, 풀으니까 어, 흥미롭고 또 재미도 있네요. 어, 여러분도 어, enjoy 하셨길 바라고요. 어, 오늘은 사실 밖에 굉장히 어, 햇빛이 맑은 그런 날이에요. 그래서 저는 아마도 음, 이 영상을 올리고 나가서 어, 산책을 한번 하던지 어, 커피를 한 잔 마셔야 할 것 같아요. 저도 지금 <laughs> 너무 졸리거든요. 어, 여러분, 이 ASMR 들으시고 어, 정말 마음의 평강, 그리고 또 어, 주무시려고 들으셨다면 어, 깊은 줌, 어, 깊은 깊은 잠, 어, 숙면 취하시길 어, 응원할게요. 네, 그러면 감사하고요. 어, 여기에서 마칠게요. 바이.